제 친구들 중에는 심부름이란 친구가 있습니다. 이름값을 하는 녀석인데 부탁을 빌미로 심부름을 시켜요.
야, 야, 너 도시락 싸올 거지? 돈 줄 테니까 내 것도 사와라.
아, 그럼 같이 가. 코앞인데 금방 가잖아.
코앞이니까 너 혼자 갔다 오란 거잖아. 너가 여자냐? 사내 자식이 지지배처럼 뭘 같이 가재? 이왕 어차피 너가 가는 거니까 내 거 하나 얹어서 가져다 주면 되잖아. 친구 사이에 그것도 못 해주냐?
못 해주는 게 아니라 그냥 같이 갈 수도 있는 거지. 거기서 지집애 얘기는 왜 나오면 친구 사이가 왜 나오냐? 아, 알겠으니까 돈 줘. 사다 줄 테니까.
콜해야지, 콜해야지. 크크. 난 돈가스 도시락.
그렇게 혼자 편의점에 도착했는데 돈가스 도시락은 이미 매진이었습니다. 그래서 부름이에게 전화를 했는데 안 받더라고요. 부름이가 편식이 좀 심해서 다른 거 사갈까 하다가 일단 제 것만 사서 돌아갔는데,
야, 내 도시락은 왜 안 사와? 지금 나 엿먹이냐? 왜 네 거만 사오는데?
야, 돈가스 도시락 없어서 몇 번을 전화했는데 너가 안 받는 걸 어쩌라고.
아니, 그러면 아무거나 다른 거 사오면 되지. 이걸 그냥 빈손으로 온다고?
너 저번에 도시락 다 팔려서 다른 거 사다 줬더니 니 혼자 급발진한 거 생각 안 나냐? 아, 그렇게 불만이면 어차피 코앞이니까 네가 가서 사오든가.
하, 친신머리 왜 달고 다니냐? 아니, 생긴 건 멀쩡하게 생겨가지고 왜 띵킹을 그거밖에 못해? 너 뇌 문제 있어?
이런 식으로 애가 좀 진상입니다. 그래도 유초중고 친구라 미운 정도 정이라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얼마 전 제 생일이어서 친한 친구들끼리 저희 집에서 조촐하게 생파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동네에서 치킨집을 하고 계시는데,
야, 너네 아버지 통닭집 오늘 내가 매상 올려준다. 지금 다섯 명이지? 일 인 일 통닭 가자. <laughs>
이 자식 그래도 가끔씩 개념 있는 짓도 할 줄 아나 보네. 고맙다 임마. 가뜩이나 요즘 아버지 장사 안 된다고 힘들어하시던데 믿을 건 역시 친구뿐이네.
흥, 우리 사이에 이 정도 가지고 뭘 그러냐? 나 밖에서 담배 한 대 피면서 가게에 전화드릴 테니까 술 마시고 있어라.
그리고 잠시 후 아버지가 치킨을 주고 가셨는데 비닐봉지 안에 웬 담배가 있더라고요. 봉지 안에 담배 넣은 사람 있어? 이게 왜 여기 있지?
아, 내가 부탁 좀 드렸다. 아까 핑계 돛대였더라고. 어차피 매상도 올려드렸고 배달 오시는 길이니 겸사겸사 부탁 좀 드렸지.
뭐? 아니 이게 무슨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문어크하는 소리야. 너 정신 나갔냐? 하다하다 이젠 시킬 사람이 없어서 우리 아버지한테까지 담배 심부름을 시켜?
아니, 내가 무슨 심부름을 시켰다 그래? 부탁드린 거잖아, 부탁. 내가 그냥 막무가내로 담배 사오라고 했어? 치킨도 시키면서, 응? 어차피 이쪽으로 오셔야 되니, 응? 오시는 길에 겸사겸사 사달라고 부탁드린 거잖아.
아니 이 자식이 진짜 씨피유가 고장나나 부탁할 게 따로 있지. 네가 하는 짓이 배달원 나갈 때 음식물 쓰레기 버려달라고 말한 거랑 뭐가 틀려? 아 진짜 이거 오늘 염라대왕 영접하게 해버려? 어?
아니, 지네 아빠 생각해서 가게 매상 올려주려고 치킨까지 시켜줬더니 왜 혼자 급발진하고 난리야? 아, 계열받네. 야, 그냥 나 집에 갈 테니까 치킨값 계좌로 보내고 니네끼리 다 처먹던가 말던가 알아서 해, 알겠어?
정말 그날 아버지께 죄송함과 동시에 화딱지가 나더라고요. 이 친구를 어떻게 참교육시켜야 좋을까요?